카툼바는 블루마운틴 관광의 중심인 오래된 산골 마을이다. 마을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에코포인트라는 전망대가 있다.
Tonight I'm thinking of
이곳에서 블루마운틴을 가장 잘 볼 수 있다.
17 years ago,
블루마운틴은 해발 1100m의 넓은 고원지대로 시드니의 서쪽을 가로막는 커다란 벽이었다.
rode in his daddy's down the river road.
드넓은 고원 위로 구름 그림자가 무심하게 드리워져 있다.
Take my hand.
이곳에서 관광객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사진 배경은 세자매봉이다. 마왕을 피하려고 바위가 된 세자매의 슬픈 전설이 깃든 봉우리다. 옆에 솔리터리 산이 세자매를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우두커니 서 있다.